천천히 가면 그냥 깨. 그거는 뭐 죽어도 상관없는 거잖아.
조금 힘든 게 비행기들.
네, 비행기.
비행기 동시다 탄 애들.
아,
네.
그 탈옥 1이랑 탈옥 첫 번째 그거 하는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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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탈옥할 때
근데,
예.
1이나 마지막 피날레.
예, 그 비행기 타거나 그런 것도 몸을 심하게 사리면 쉽게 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좀 처음 하면 고생스럽긴 하겠죠. 저희가 익숙하지 않은.
그치, 그치.
아, 이거.
진짜 근데 조금 걱정되는 게 1인칭 하면은 다 좋은데 비행기 착륙할 때 그 흔들리는 모션?
어, 어, 맞아.
네, 그것 때문에 짜증나더라고요.
착륙 포인트가 조금.
네.
자, 구루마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링크스.
H형님 여기 타시죠.
아, 전 뒤쪽으로 살짝 돌아가지고 전.
괜찮으시겠어요?
예, 뒤에는 좀 없잖아요.
네.
없으니까.
네, 그럼 안전을 위해 주세요, 그러면.
좀 더 빠르게.
네.
예. 그래서 속도가 좀 되게 되는구나, 링크스. 이 거품과 이 차량.
얼만가요?
70, 100, 아니, 170이었나, 이 차가?
헐.
아,
스포츠카인데 170.
이제 애더 가격은 우습다.
애들은 옛날 차야.
예더의 이제 꿈값이죠. <laughs>
응.
에더는 그냥 이름이 그냥 거품가 완전 그냥 에더란 이름의 거품. 아, 이런.
정말 의미가 없어진 차량이겠죠. 옛날엔 제일 비싸기라도 했는데.
그치.
그러니까
복사할 때도 최고였는데.
옛날에 애더 하나 있으면은 와, 진짜 애더다. 아, 진짜 아, 가쁘시네요.
이름값이 좀 있다 보니까 <laughs> 그랬는데.
자, 확실하게 킬하고 갈게요.
이름값도 없어져가지고 이젠 에더가.
옛날에는 에더다 하면은 당연히 엔터티는 있을 경우 그 와중에 에더까지 사다니 저런 <laughs> 돈이 넘쳐난다.
자, 시야 안 보이면 얘기해요.
네.
시야 안 보이면. 뒤에 가스통.
오케이.
오케이. 다들 위치로. 자, 이거는 이제 다 같이 몰려가는 걸로. 한 명이 먼저 가면 안 돼요.
그 대로변으로 가실 거예요?
아니, 아니.
안전하게
돌아서 가실 거죠?
방탄복 하나 마저 먹고.
광호 모르면 따라와, 그냥. 따라오면 돼.
네.
오케이. 갈게요.
오케이.
나 헬멧
어, 뭐야, 차.
자,
안 써, 왜?
이 차 왜 이래?
H평님 선두면 속도 좀 줄여주세요.
예.
자, 적당한 속도로.
낮으니까 좀,
네, 안전하게.
낮으니까 좀 좋구나, 이거. 밤이면 좀 시야가 좁아가지고.
자, 광호 가고, 내가 맨 뒤에 설게, 그냥.
네.
자, 사고 안 나는 걸로.
응?
나 무시하고 그냥 가.
어,
나도 다 왔어.
차.
나 박을 뻔해가지고 한 바퀴 돌았어.
그렇군요.
아, 이거 마지막에 배달하면서 터트리면 어떻게 되려나?
오케이, 클리어.
갑자기, 뭐, 갑자기 구루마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미리 구루마 세팅. 요거는 가볍게.
아, 이제 드디어 마지막이네요.
아, 마지막.
긴장됩니다.
마지막이니까 이게 더더욱 신경 써야 돼요.
옛날에 마지막에 구루마를 타고 점프하다가 차 거꾸로 딱 떨어지는 바람에 죽은 적 있어요. 지능범죄.
그런 일 없어.
음.
무섭다. 듣기만 해도 무섭다.
아니면 그냥 루트 그냥 무시하고 그냥 바로 가는 거랑 아니면 그 서해안 고속도로 사가지고 쭉 올라가는 것도 있긴 하죠.
네,
어차피 돈은 무시하면 되니까.
그렇죠.
아, 긴장된다.
아,
자, 이거 뛸 사람. 저랑 같이 뛰실 분. 자,
제가 뛰겠습니다.
아,
아무도 없으니까, 리더가 그러면 같이 나랑. 자, 가겠습니다.
네.
내가 이거 돈 모이면 요트 바로 살라고 했는데, 할인할 때까지 기다려야겠어.
요새 할인은 많이 하는, 예, 하긴 한데.
네.
근데 그 시즌이 언제 올지가 참 몰라서 계속 돌고 돌다 보니까.
아, 잠깐만요. 잠깐만 취소할게요. 체크 됐는지 확인 좀 하고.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근데 이게 스포츠카가 거의 슈퍼카급 돈 나가는 게 참 이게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이제 인플레이션이 마무리해서 돈의 가치가.
아, 이게 너무 커가지고 100만 되는 슈퍼카가 거의 없는 것 같긴 한데.
C20, 오시리스, 그리고 새로 나온 것들은 어떤가요? 가격이?
요새 것들은 그냥 거의 200, 차량들은 그냥 슈퍼카는 200이고 슈퍼카는 아니
리더야,
예?
스포츠카는 50, 거의 50? 일반 차량들은.
예, 그 새로 나온 거 중에
예.
다 사지 마. 다 사지 말고, 어.
아니, 안 사요, 저는. <laughs> 돈이 없어요.
근데 건질 만한 건 크게는 없어요.
그 오토바이
건질 만한 건.
가고이라고 그 BF400인가? 그거 빼고는 다 사지 마. 이건 내 생각이야. 다 쓰레기야, 나머지는.
안 그래도 저는 여유가 없어서.
오프로드에서 가속도형이 가고일이고 그 일반적으로 달리는 건 BF400이고 전체적으로 괜찮은 건 클리프행어.
그러면 제가 달리니까 돈은 못 집어남기고.
내가 알아서 배정할게.
네.
우리 광호가, 우리 광호가 손가락 놀림이 굉장히 좋아.
아,
음?
어, 그래서 광호가 돈 담아야 돼.
<laughs> 아, 오케이.
저희들 통신한다인가요?
음.
어디 한번 손가락 놀려볼까?
자, 마지막입니다.
진짜 하는 게 없구나 해커가.
마지막입니다.
네메시스도 이거 팔긴 팔아야 되는데.
아, 진짜.
이거 오토바이 앞에서 자살하면 안 되시는 거 아시죠?
어, 알아.
예.
응.
아, 그리고 그, 뭐냐. 은행 문 나설 때 그때 무리하게 전화기 안 쓰기로. 그것도 좀 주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 돈 들었으니까 그냥 은행 안에 있을게요.
아주 가끔이긴 한데.
잠깐 밖에 나갔다 오는 거 빼고.
아, 맞아.
음.
여기다가도 가방 넣긴 해야 되는데 복장. 무광 블랙.
이거 내 건가? 내 건가 보구나.
아래 버튼이 좀 오래 걸리는구나.
버스 이 쌍놈 새끼. 와, 버스 안 밀리네?
무게가 있잖아요 버스가. 근데 그렇게 치면은 인서전트는 좀 가볍긴 한데 가벼워 보이긴 한데 카고밥으로 못 드니까
그쵸.
좀 뭐가 안 맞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왜 내리지?
NPC?
리더, 네가 2층 좀 해줘. 내가 1층에서 RPG 좀 들고 있을게.
네.
분배.
좋았어.
갑시다.
뛰어가서 근접kill. 그냥 여기 밟고 뛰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격. 아, 사라지면서 저게 옵션이 좀 바뀌는 거구나.
내가 은행에서 나서자마자 왼쪽으로 돌아설 테니까 리더랑 그 HP 형님은요, 정면에 나오는 애들 죽이고, 이제 리더는 나 따라오고, 오케이?
네.
아, 하면서 또 설명할게.
음,
모피어스. 그러고 보니 또 돈이 있으니까 입금을 해야 되겠구만. 입금. 시체 뒤집기. 좀 다리 좀 맞추려고 하는데. 대충 맞았네.
오케이, 뒤집었고.
아, 이거 깨면 레벨업까지 하겠다. 강호야, 손가락 터보 안 꼈어? 강호 말 겁나 보네.
오케이. 처음에 은행 문 나설 때 중앙 조심하시고요.
자, 잠깐. 어, 잠깐, 잠깐. 나가면 나는 왼쪽으로 달릴 거야. 리더 좌측, HP 형님 우측. 아시겠죠?
또 저희끼리도 또 서로 안 맞게 조심하게 하게요.
일단은 그게 아니라 그 시작할 때 영상 자체가 위치가 있으니까
리더 좌, 리더 좌측, 리더 좌측, HP 형님 우측.
제가,
나는 좌측으로 바로 달릴 거야.
제가, 예, 제가 호정님 뒤에 따를게요.
어, 어.
호정님 먼저 가세요.
아, 잠깐만. 이거 시작되면 delay가, 무기
이것도 정리도요.
오른쪽에 있는데 일단.
바꾸는데 delay가 좀 걸리니까. 자, 오케이. 시작. 자, 나는 여기 좌측 들어섰어요. 아, NPC차가 맞았다, 씨. 오케이. 자, 달립니다. 오케이. 아, 강호 그냥 무시하고 그냥 나왔다 들어가. 아, 리더 킬, 두 명 킬.
오케이.
오케이. 빠지고, 이렇게 넘어설게요. 넘어서고, 리더. 리더 넘어서고, 이쪽에, 오케이. 내가 킬했고, 달려. 방탄복 하나 채워, 리더야. 살았으면. 여기서.
아, 여기서도 이때 되긴 되는구나. 거래 기록을 조금 더 보면 좋을 텐데.
자, 리더가 공중 봐줘. 공중.
스타일 및 유용비, 머리.
네, 가자, 리더야. 이 꼬리가 나한테 넘어와가지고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이제 앞쪽에 경찰이 차 한 대랑 둘, 뒤에 하나.
오케이, 샷.
뒤에 몰려오는구나.
리더. 자, 여기서 시간, 이제 아까 말한 대로 테스트 할게요. 테스트. 자, 리더 여기 오토바이 있는 데서 대기해봐, 우선.
네.
근데 경찰이 좀 많이 몰려오긴 하는데 지금 뒤에.
거기 은행 안에서 대기하고 계세요. 아, 리더 오토바이 부셔.
그 근처에 좀 경찰이 많아가지고 좀
어제 부서요?
어, 부셔, 그냥. 부시고, 나인대 쪽으로 와. 알지? 어. 담 넘어서 알지? 나인대로 와. 여기서 경찰들 오는 거 다 엄호 좀 해줘. 들어가질라나?
주변 경찰 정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긴 한데.
네, 잠깐만. 리더가 지금 하고, 어, 들어가졌다. 리더야.
역시 그 오토바이 에, 부수면
예.
내가 지금 근처 그 플레이어랑 같이 입장하게 했거든?
되네, 부수면 거.
들어가졌어?
아니요, 아니요. 네, 좀 떨어져 있나요? 차 타고 나오세요.
어, 거기 차 뜨는데 알지? 거기로 나와 있어.
네.
그쪽으로.
오토바이가 역시 중요 키워드였구나. 헬기 하나 붙고.
자, 나간다, 리더야.
네.
오케이, 타.
어, 문 앞에 있다, 이런.
자, 그쪽으로 갈게요, 이제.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이거 어딨어, 이거. 문 앞에 있는데. 아, 여기 있구나.
자, 이번 피날레는 돈 무시해요. 자, 나오세요.
어, 타면서 한 방.
이야, 방어.
오케이, 이제 됐다.
지역 벗어났다고 뜨는데, 지금.
방어 지렸네.
예?
지역 벗어났다고 뜨는데, 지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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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뒤로요.
뒤로, 뒤로, 뒤로.
거기 찍어야 되나 보다.
뒤로, 뒤로 빠르게. 6초, 4초, 3초, 2초, 1초. 어, 됐다, 됐다, 됐다.
여기 한번 찍고 가야 되나 보다.
예. 그래도 이렇게 되면 안전하긴 하네요, 그래도.
어, 괜찮아. 일단은 왔으니까 지금 어때요?
앞에, 앞에, 앞에. 이제 가면 돼요, 이제 그대로.
예.
오, 안전하네, 이것도. 역시.
그럼 갈게요.
예.
어, 이제 마음 편하다.
자, 낙하산 타고 뛰는 일은 절대 없도록.
아,
네.
오, 야, 야.
꺼져, 이씨.
경찰 죽인 것 때문에 좀 붙었구나, 인서전트. 아, 원래 있었나?
아, 뭐야, 저 오셀롯 저거, 씨. 아, 광호야, 얘네 어떡할 생각하냐, 방금? 길막.
대놓고 길막.
아, 노래나 들으면서 가지.
각도가 안 나오네. 어, 맞았다, 이런. 오케이.
아, 지금 음주운전 걸리면 다 같이 연행되는 거 아시죠?
네.
다 같이 벌금이에요.
잡히지 않도록 기도하시죠.
그럼 전 여기서 세모 버튼을, <laughs> 세모 버튼을.
탈출을.
아이, 뭐야, 패트리어트.
아니, 뭐야. 아, 얘 죽이고 갈게요. 아, 얘 마음에 절대 안 들어. 야, 얘 죽여, 얘. 아, 나 얘 죽일 때까지 절대 안 떠나.
오,
오케이. 아, 근데 음악 틀었는데 왜 음악이 안 나오냐.
지금 중간 BJ 시간.
전에는 여기 또 누가 왔었는데? 안 오네?
야,
중간에 뭐 끼네 있었는데.
광호야, 마이크 해봐. 광호야,
점프.
광호야?
아, 여태까지 마이크 꺼놨어.
유다
음,
아, <laughs>
유다 형님 배필 샀니?
총 맞았네 또.
미쳤다.
맞았구나.
유다 형님 배필 샀어?
예.
어, 나도 살 거야. 기다려.
아니야, 아니. 아, 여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저, 여기서 내려가고 나서 저 반대편 강으로 뛸 때, 그때 터졌어요.
너 형 너무 아마추어로 보는 거 아니야?
네.
아, 오케이, 오케이.
터지면 완전 처음부터.
아니, 여기, 아니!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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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이가, 어이가 없다, 나 진짜.
아, 뭐야.
좋아요.
오, 방금 이거 터지는 각이었는데, 이거 옆으로 떨어지면?
광호야, 너 형이 너 이거 존나, 몇 번 했는지 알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여기, 저는 어디서 터졌냐면, 저 보트, 여기 강 건널 때 있죠? 여기 강 건널 때 뛰었는데, 터졌어요, 저.
응, 알아. 응, 알아, 알아. 형이 요거 지능을 위해서 몇 번을 빠지게 생각, 어, 잠깐만.
어쨌든, 이제 맘 놓이운냐.
네, 아,
그 저번에 맨 처음에 이거 구루마 방법 제가 이게 크루분한테 알려드리느라고 그때 스카이님하고 유다님하고 그때 다른 분 한 분 계셨는데 하다가 그냥 뭐 그냥 조용히 날렸는데 터지고 그냥 깨졌어요. 그냥 그때 한번 다시.
음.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 같이 버스, 요거 탔다가, 다 같이 요거 탔다가, 사진 한 방 찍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리고 그 착지가 좀 중요했다가지고
여기서 내가 사진 찍겠음.
일단은,
기다려.
좀 더 가까운 각도가 되면 딱 좋을 텐데.
오케이. 오케이, 사진 찍었어. 고고. 지능 별거 아니네.
예, 크게 어렵긴 않지는 않은데 운이 좀 따르다 보니까 이게 운이 문제예요.
엘리트 해야겠다.
이게 운.
다음에 엘리트 한번 해야겠네요.
예? 엘리트는 <laughs> 욕 나올 것 같은데
제발.
제발. 그거는 하루 이틀로 안 끝나요.
아마 그것도 나름 그 거의 블러드본 같은 뭐 그런 건데 GTA를.
광호는 어쩔 수 없이 무조건 만사 오케이. 나 따라와야 되고.
근데 엘리트에도 아마 얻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기념 티셔츠가 사죠.
광호가, 광호 같은 경우는 의견이 중요치 않아.
돈 조금.
광호는 무조건 내가 한다고 하면 광호는 무조건 따라오는 거야, 광호는.
아, 이제 긴장 좀 풀자.
어.
이 지겨운 동상 보면서.
깼네요.
자, 이렇게 보고 얘 레스터를 보게 되면 차라리 그냥 마이클하고 프랭클린 나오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러게요.
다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어요.
아,
근데 바로 송금돼?
자, 이거 깼는데, 이제 만약에 이제 지능 성공했다고 안 뜨고 돈 안 들어오면 어떡하지?
그 알람 뜨긴 떠요 그거.
그러면 그만둬야죠.
그럼 이제 내가 광호 꿈대로 내가 이제 풀스 폭파시키는 거야?
<laughs> 그렇죠. 요, 무기를 챙기셔서 락사 본사 쳐들어가셔야죠.
투수를 챙겨서 쳐들어가서 풀스를 던져주는 겁니다.
아, 이거 광어가 처음에 죽지만 않았으면 금방금방 훅 깼을 텐데.
그러니까,
우리 광어가 호밍 런처만 탁, 어?
그러니까, 호밍 런처, 호밍 런처.
아, 잘못됐어.
자식들 안 되구만, 호밍 런처.
왜 쓰나요? 왜 쓰나요? 그래서 지능범죄 성공 뜨나요?
기다려봐. 보고 있어.
여기서 실제 수입에 그게 플러스 1000 뜨면 사망자 없음. 엘리트 도전 완료. 아, 도전 미완료.
안 뜨는데? 어, 떴다, 떴다. 일단 충성 떴고.
예, 그 획득 현금 함께 예, 그게 또 그게
지능 떴다. 떴다. 아, 떴다.
오케이.
아,
음,
마지막에 아마 뜰 거예요, 마지막에.
천만. 어, 오케이, 오케이. 떴네요.
전 예전에 딱 했는데 100만 딱 받아가지고
아,
충성 도전.
지렸다.
언젠가 HP님 하실 때 꼭 불러주세요. 저도 하겠습니다.
그래? 리더 참석이야? 그럼 내일 들어와.
예?
내일 바로요?
<laughs> 바로는 좀. <laughs>
광고도 들어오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